볼게요. 그 제가 밥 먹다가 <laughs> 그, 그 유튜브 스튜디오에 이제 댓글이 딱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이제 구백사십사 번을 풀어주세요라고 댓글이 올라와서 어, 보는데 어, 그냥 마플시너지 구사사 번이라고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과목명을 알려주면, 제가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 분인데, 밤 열두 시 십 분인데 시간 나면은 뭐 한두 개 정도는 찍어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 막 몇백 개씩 질문이 들어오면 못하겠죠. 네, 이렇게 한두 개씩 꼭 질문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 위해서 찍을 테니까 궁금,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알겠죠? 하여튼 고등상이겠죠. 고등상 문제에다 댓글을 달아주셔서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봅시다. 어, 문제가 뭐냐면 봅시다. 그 x에 대한 연립부등식, 뭐 얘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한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세요 나와 있네. 한 개, 딱 한 개만 나와야 된대요. 정수 x가. 그러면 일단은 어, 각각 해를 한번 구해볼게요. 해를 구해보면, 자, 인수분해 해볼게요. 자, 얘는 x로 묶이니까 x제곱 빼기 a제곱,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 x제곱이 아니죠. x죠. 미안합니다. 음, 그래서 얘가 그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멀어지는 값이야, 맞지? 그래서 작은 놈보다는 작고 큰 놈보다는 크죠. 어, 요렇게. 어, 요렇게 일단 해가 나오고요. 첫 번째 해. 자, 얘를 첫 번째 해라고 합시다. 자, 두 번째 해는, 자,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 자, 두 번째는, 자, 이거. 어, 인수분해가, 그러니까 부등식 할 때 이거 인수분해 돼야 돼요. 이거 인수분해 안 되면 뭐 부등식 못 잡잖아. 맞지? 무조건 인수분해 돼야 돼요. 그래서 얘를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사 에이 제곱 빼기 일이 영보다 작죠? 자, 이거 뒤에 보면은 합차가 되잖아. 이 에이 플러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일. 됐나요? 음, 그러면 이제 분명히 이제 이렇게 될 거라고. 이거 한번 써보면 이거 안 되면 안 돼. 자, 그래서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하면 사, 마이너스 사 에이 나오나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안 나오잖아, 맞지? 숫자만 사라지고 이 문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 에이가 그냥 사 에이가 되잖아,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를 각각 붙여주셔야 대각선 하면은 똑같이 일은 사라지는데 어, 이 에이 붙어서 이렇게 되죠. 됐나요? 음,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를 마저 하면, 자, 이제 이렇게 되겠지. x 빼기 이 에이 더하기 하나, x 빼기 이 에이 마이너스 일 하나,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영이 되는 값이 이제 이 에이 더하기 일이랑 이 에이 마이너스인데 얘가 더 당연히 작겠죠. 그래서 해가 그 영보다 작으니까 사이 값이죠. 뭐 요렇게 나오겠네. 됐나요? 음, 그래서 이제 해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막 겹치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어렵죠. A의, A의 값에 따라서 이제 이 겹치는 부분이 바뀔 거니까. 그래서 이걸 따질 때 어떻게 따져야 되냐면, 자, 봐봐. 어, 일단 칠판을 좀 그렸다 지웠다 그렸다 지웠다 좀 할게요. 이게 칠판이 좀 작아요, 생각보다. 쌤 강의실이 좀 작습니다. 학원이 작은 게 아니에요. 제, 내 칠판이 좀 작고요. 그리고 일부러 카메라선 맞추려고 여기 폭이 있는데 제가 잘라요. 근데 솔직히 칠판 작은 거 맞죠? 뭐 하여튼 그래서 좀 몇 번 지웠다 할 테니까 한번 봐봐요. 우선은 문제는 뭐냐면 이 얘네가, 얘네가 어떤 순서대로 그 수직선에 배치가 되는지를 아셔야 되는데, 어, 나는 이렇게 한번 보일게요. 자, 봐봐. 일단은 문제는 이거야. 아, 영 알겠다 이거야. 영인 건 알겠는데 과연 이 문자 이 세 개가 어떤 순서대로 누가 제일 왼쪽에 있고 누가 제일 오른쪽에 있는지, 그러니까 A제곱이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지 뭐 이렇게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를 이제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판단할 거냐면 이렇게 판단해 볼게요. 함수로 한번 볼게요. 함수로. 함수로 자, y는 a제곱, y는 이렇게 볼게요. 이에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y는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x축 y축 대신에 이제 a축 y축으로 그려서 한번 판단을 해보면 자, 이렇게 될걸? 자, y는 a제곱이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제 이차 함수죠. 자, 이렇게 함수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얘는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뭐 음수 쪽에 찍힐 거야. 근데 얘랑 얘랑 어떻게 만나는지 보려면 교점을 한번 구해볼게요. 얘랑 얘랑 만나는지 교점을 이제 얘랑 얘랑 같다라고 잡고 한번 교점을 한번 구해볼게. 자, 잘 봐봐. 이 빼기 넘기면, 나 이거 촬영하고 있는 거 맞나? 잠깐만요. <laughs> 이거 촬영하고 있는 거 맞지? 음, 맞네요. 아, 마이크도 잘 나오는 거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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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어, 그래서 얘 넘기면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될 거란 말이죠. 이렇게. 근데 봤더니 얘가 완전 제곱식이네. 아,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네. 즉, 이 말이 뭐냐면 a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뭘 잡는 식이냐면 교점을 구하는 식인데 두 개의 교점을 구하려고 했더니 딱 일에서 만나요. 근데 한 점에서 만나잖아. 이 차 식은 한 점. 그러니까 우리는 배웠죠. 이 차 함수랑 직선이랑 접한다. 어디서? 일에서. 뭐 한 이쯤이라 할게요. 여기서 접한다. 쭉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 y절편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누가 더 크냐면 a제곱이 항상 더 커요. 근데 같을 때가 딱 하나가 있죠. a가 일일 때. 됐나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식이 이제 이렇게 세워지는 거예요. 아, 이에이 빼기 일보다 기본적으로 a제곱이 커.
근데 a가 일일 때는 같을 때도 있다. 봐봐요. 일 넣어봐봐요. 서로 똑같죠? 됐습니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a제곱보다 얘보다 왼쪽에 있는데, 얘가 더 왼쪽에 있는데 같을 때도 있더라. 일이라는 포인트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 플러스 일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걸? 봐봐. 어, y절편 일이잖아요. 일. 그 다음 얘랑 평행하게 그려야 되니까 뭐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됐나요? 이 점과 이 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교점을 좀 구해보면 봐봐. a제곱이랑, 그러니까 어차피 얘네 두 개는 얘가 더 작고 얘가 더 큰 건 아니까. 그래서 a제곱 이에이 플러스 일. 근데 그림상으로만 봐도 일단은 이 직선이 더 커요. 얘가 더 커. 근데 과연 저 루트 이까지 범위 안에서 얘가 더 큰지를 그냥 한 번 더 눈으로 확인을 해보자는 거지. 자, 넘기면 a제곱 빼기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어, 얼핏 보면 완전 제곱식 같지만 완전 제곱식 아니네. 자, 인수분해, 아, 인수분해네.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행을 써야겠죠. 마이너스 b prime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절반의 제곱 빼기 에이씨 하니까 이네. 그럼 하나가 일 더하기 루트 이고 또 다른 근은 요거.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일 더하기 루트 이네. 얘가 일 더하기 루트. 근데 우리 A, 지금 이 축이, 축이 A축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영부터 루트 이까지만 보자고 했으니까 얘는 루트 이를 훨씬 벗어나. 일만큼 더 벗어나잖아. 내 말 이해되니? 루트 이는 여기, 여기쯤 있겠죠. 하여튼 그래서 결과적으로 영부터 루트 이 사이에서는 무조건 이 직선이 얘가 더 커요. 얘보다. 값이 항상 얘가 더 커요. 영과 루트 이 사이에서는. 무슨 말 이해되죠? 어, 당연히, 당연히 이 값을 벗어나면은 얘가 더 커요. 근데 저 범위 안에서는 얘가 더 크더라. 이해되니? 음, 그래서 버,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a제곱보다 얘가 더 커. 이렇게. 같을 수는 없고. 이 영과 루트 이 사이에서는. 벗어나면 여기 같은 데가 있죠. 괜찮니? 음, 그래서 일단 범위가 이렇게 잡혀야 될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순서가 돼야 돼. 알겠니? 기본적으로 얘, 얘, 얘 순으로. 되니? 음. 그럼 봐봐. 이거 설명하고 나면 칠판이, <laughs> 칠판이 쓸데가 없어. 좀 지웠다가 한번 정리 좀 하고 다시 할게요. 그럼 일단 살려놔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잠깐만 좀 정리 좀 해볼게. 어, 얘 살려야 되고, 얘, 얘 살려야 되고, 이거, 이거 여기다 적을게요. 두 번째, 어, 이에이 빼기 일, x, 이에이 더하기 일. 자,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되는 게, 어, 이에이 빼기 일, 이렇게 될 때 있고, a제곱이 이렇게 되고. 됐죠? 음, 이것만 알면 돼요. 저것만 알면 되고, 이제 칠판을 좀 지울게. 아, 지우개 있나? 아, 미안해, 선생님. 준비성이 없죠? 아, 너무 급하게 찍어서 갑자기 질문이. <laughs> 자, 이제 이거 지울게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제 밑작업은 다 했고요. 이제 밑작업은 다 했고, 이제 그대들이 A 값을 움직이면서 좀 판단을 하셔야 돼. 자, 봐봐. 수직선 그려볼게요. 수직선 그렸을 때, 자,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범위를 좀 잠깐 좀 한번 좀 점검을 하고 가자면, 봐봐. 어, 이에이 빼기 일이라는 애랑 에이제곱이랑 이에이 더하기 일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봐봐. A라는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렇게. 이거 양수일 때는 이거 제곱해도 어차피 이거 부등호 방향 안 바뀌는 거 알죠? 그래서 제, 제곱하면은 영, 에이제곱 이렇게 됐어요? 일단 이거 관계식 에이제곱은 아무리 용 써도 이 범위 안에서 영과 이에서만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알겠죠? 음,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자, 얘 이에이 빼기 이에이 빼기 일은 여기다가 두 배 해주면 영, 이에이 이 루트인데 그냥 루트 팔이라고 쓸게요. 좀 보기 좋게. 얘가 이 점 몇몇이니까. 그 다음에 빼기 일을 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얘는 루트 팔 빼기 일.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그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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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구, 삼을 안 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 몇몇이란 말이야. 빼면 얘가 이 점 몇몇 일 빼니까 일 점 몇몇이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일 점 몇몇 사이를 움직이는 놈이고 얘는. 됐니? 음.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일은 뭐 보나마나 여기다가 그 해볼까? 어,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더하기 일을 한 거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일, 이에이 더하기 일, 루트 팔 더하기 일. 그래서 얘는 이 점 몇몇이니까 삼 점 몇몇이 되겠죠. 뭐 요렇게 범위가 이제 잡히더라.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A 값을 조정을 해서 좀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잘 봐요. 음. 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봐. 어차피 이 영과 루트 이 사이에서는 얘가 제일 작잖아. 맞지? 얘가 제일 작죠. 얘가 제일 작은데 얘가 아무리 작아봤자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대. 그래서 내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시할게요. 여기 영, 그 다음에 여기 일, 여기 이, 뭐 여기 삼, 뭐 여기 한 사 이렇게 표현 한번 해볼까? 자, 그러면 잘 봐이. 어, 얘가 이 점이, 이, 이 이에이 빼기라는 점이 일단 처음에 어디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냐면요. 마이너스 일은 안 돼. 맞지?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더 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내가 여기 사이, 영과 사이에 아무데나 여기 있다고 칠게요. 여기 한 이쯤? 이에이 빼기 일 여기 있다고 칩시다. 등호 안 들어가요. 오케이? 얘는 들어가지만 얘는 안 들어가. 음, 자, 봐. 그러면 이에이 빼기 일은 마이너스, 여기, 어, 미안해. 여기. 여기 등호 안 들어가. 미안해. 표기를 잘못했어. 자, 얘는 여기 딱 있다고 치면 등호 안 들어갔지? 얘보다는 자, 봐. 일단 얘부터 표시할까? 이에이 빼기보다 크고 이에이 더하기 일보다는 작잖아요. 맞죠? 여기, 여기. 근데 얘가 딱 몇 차이 나냐면 딱 더하기 이만큼 차이 나는 거 보이죠? 딱 플러스 이야. 그러니까 얘랑 간격이 하나, 둘, 한 이쯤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쪽으로 하면 얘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얘도 이렇게 움직일 거라고. 내 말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거 사이값이 될 거예요. 이렇게. 요게 이거야. 이제 그 다음에 이거 찍을 건데 잘 봐, 잘 봐. 이제 어떻게 잡냐면 이에이 빼기 일이 내가 가정을 하는 거야. 이에이 빼기 일이 자, 영과, 아니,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다고 내가 가정을 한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럼 얘 일 더하면 자, 이렇게 되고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니? 음, 그러면 봐. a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서 이제 얘가 이렇게 잡힌다는 거야. 이렇게. 얘가 이제 보라색 이제 이렇게 움직인다는 소리야. 오케이? 근데 봐. 나는 이제 뭘 찍을 거냐면 이제 이걸 찍을 거야. 확실한 건 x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 얘는 확실해. 얘는 확실해. 색칠해서 이쪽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a제곱을 찍을 건데 얘도 이제 이렇게 갈 거잖아. 근데 a제곱이라는 애가 봐봐. 이거 제곱해봐요. 이거 제곱하면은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는 a제곱은 영부터 사분의 일 사이야. 그러니까 여기랑 일, 요 사이에서 있겠다는 거지. 어딘지는 정확히는 그러니까 여기 좀 가까이 있겠지만, 오케이? 여기에 이쯤 있다고 칩시다. 얘는 사분의 일보다는 작은 거 영보다 큰 거니까 일 넘어가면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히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야. 겹치는 부분의 정수가 하나가 돼야 된다 했잖아. 여기 정수가 없네. 여긴데. 겹치는 부분 여긴데. 여기 정수 없지? 네, 겹치는 부분 여기. 근데 정수가 하나 있네. 요거. 아, 미안해. 여기 겹치는 부분 하나 있구나. 여기 영. 여기 등호 들어있으니까. 여기 등호 색칠이니까 여기 포함되니까 영 들어가고요. 여기도 포함돼. 일 들어가네. 쌤 말 이해됩니까? 그래서 해가 두 개네. 이 범위 안에서. 내 말 이해되니? 근데, 근데 그 문제, 문제 보자. 이 문제에서 아마 이렇게 나와 있었을걸? 어디 있었자? 문제가 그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으니까 사실상 범위일 때는 답이 아닐 거야. 왜냐하면 실수 A 값 구하세요 했는데 만약 이게 여기 범위 안에서 x가 두 개가 나왔어. 그럼 너네 입장에서 이거 어떻게 해, 해를 구할 거야? A 값 어떻게 구할 거야? 범위니까. 맞지? 그러니까 사실 범위 나와 있으면 안 되는 게 맞겠지. 안 되는 게 맞아야 돼. 두 개가 돼버려, 정수가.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지울게. <laughs> 한번 지우고 다시 할게. 그러니까, 첫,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첫 번째. 아, 이거 어디다 정리 좀 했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 A가 그 요거, 요거 영과 이분의 일 사이일 때 해가 두 개였어. 뭐 우리가 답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맞지? 이런 두 개 구하라고 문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두 개야. 여기서는 정수가. 아, 해, 정수 이렇게 쓸까? 정수 두 개. 음. 자, 그 다음에 한번 살짝 지울게. 자, 봐.
자, 그럼 이번에는 잘 봐요. 아까 이 에이 빼기 일이 여기 있었잖아, 맞지? 근데 이번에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영에 붙여볼게요. 영에. 그러면은 자, 이 에이 빼기 일이 영으로 왔다 칩시다. 그럼 얘 넘어가니까 a는 이분의 일이야. 즉 a가 이분의 일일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봐. 그러면 이 에이 빼기 일이 여기 왔잖아, 이렇게. 근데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얘랑 얘랑 딱 이 차이 난단 말이야. 그러면 하나, 둘, 여기야. 여기 딱 여기. 그래서 요렇게 사이값. 잠깐만, 얘 등호 안 들어갔지? 아, 미안합니다. 아, 얘 등호 빠져야 되는데. 미안해. 자, 이렇게 잡혀야죠. 얘 등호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a가 이분의 일일 때니까 어, 봐봐. 이 값이 영이라고 해서 얘가 등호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 애초에 여기 등호 없잖아. 맞지? 등호 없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된다는 소리, 얘가. 얘가 영이 된다는 소리 알겠지? 어, 자. 등호 빠지고 여기 이렇게 범위 잡았고, 그 다음에 봐봐요. a가 이분의 일일 때는 a제곱에다 여기 넣어봐봐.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딱 a 값이 정해졌잖아. 맞지? 사분의 일이면, 사분의 일이면 어디쯤이냐? 영과 일 사이 여기쯤이겠죠. 근데 여기 얘는 들어간다, a제곱. 이게 a제곱이야. 사분의 일. 그래서 크거나 같다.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어, 얘는 어차피 영 고정이니까 여기도 색칠, 아, 여기 색칠로 들어가네, 얘는. 자, 요렇게 들어가겠네. 됐니? 그럼 겹치는 부분 보면 여기는 안 겹쳐요. 왜냐면 보라색은 등호가 없어. 그래서 안 겹쳐. 그래서 여기는 정수 없고 a제곱 이렇게 되니까 여기 사이잖아, 맞지? 사실 a제곱은 사분의 일이라는 값을 갖고 있는 거지, 맞지? 음. 근데 여기 사이에 겹치는 거. 이도 등호 없어? 이거 정수 안 겹치는 거야? 따라서 하나만 겹치네. 괜찮나요? 음. 그래서 아, 두 번째 a가 이분의 일일 때 정수 한 개야. 괜찮죠? 이거 괜찮죠? 이거 지울게? <laughs> 이제 또 지운다. 자, 이거 계속 기억해야 돼. 이 에이 빼기 영이었을 때야. 자, 이번에는 자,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자, 이번에는 아까 여기 왔었죠. 이번엔 여기. 근데 왜 이렇게 한 칸 한 칸 움직이냐면 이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뭐지? 얼마나 바뀔지 추측하기 되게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한 칸 단위로, 정수 일 단위로 보통 이렇게 움직여요. 한 칸 아니면 그 자리 멈추고 또 한 칸. 한 칸 사이로, 한 칸 차이, 일 차이로. 오케이? 음. 어, 아까 영까지 했죠. 여기 왔을 때 영과 일 사이에 온다고 칩시다. 자, 여기에 이 에이 빼기 일이 왔어요. 근데 얘가 또 두 칸 차이가 나니까 한 칸, 두 칸. 그래서 요렇게 오는 겁니다. 요렇게.
됐나요? 얘가 이에이 빼기 일이고 얘가 이에이 더하기 일이에요. 그래서 A의 범위를 좀 구해보면 이에이 빼기 일이, 자, 얘가 영과 일 사이니까 일을 다 더하면 이렇게 되고 이로 나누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범위. 됐나요? 음. 근데 사실상 에이제곱이라는 값은요. 에이제곱이라는 값은 이제 찍을 건데 봐봐. 자, 얘는 일단 영 확정이죠. 자, 여기 색칠. 자, 이렇게 왼쪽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제곱이라는 값 사실 제곱을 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오케이? 근데 얘랑 에이제곱이랑 얘랑 누가 더 왼쪽 오른쪽 있냐라고 물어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맨 처음에 할 때 얘가 a가 일일 때 빼고는 얘가 더 커요. 항상. 맞지? 아까 그래프로 보여줬죠? 그래서 a가 지금 일이 아니다 보니까 얘가 더 큰 거야. 그래서 얘보다는 에이제곱이 좀 더 오른쪽에 있어야 돼. 일보다는 작으면서 이렇게 색칠하면서. 쌤 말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가 요렇게 가야 돼요. 그럼 겹치는 부분이 요거잖아. 그럼 정수가 뭐냐면 겹치는 정수가 이거네요. 일과 이. 그래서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삼 번. A가 이분의 일부터 일까지는 정수가 두 개입니다. 내가 말했잖아요. 범위로 나오면은 답을 못 구한다니까. 딱 A 값 구해서 뭐 곱하라고 그랬었나? 이렇게 나오는데 범위인데 어떻게 구해요? 오케이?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정확하게 확인을 해본 거고. 알겠니? 음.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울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 여기, 어, 이에이 빼기 일이 여기 있었죠? 이번엔 일이 온다고 칩시다. 일에. 자, 이에이 빼기 일이, 자, 이번에 일에 왔어. 자, 여기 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넘어가니까 A는 일이네. 즉, A가 일일 때 볼게요. 그럼 A제곱은 일이겠죠. 요거, 요거 찍으려고 지금 구한 거야. 오케이? 자, 봐. 그러면 두 칸 차이 나니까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갈 거고. 자, 그 다음 이제 이것도 그려볼게, 이거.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렇게 왼쪽. 그 다음에 이제 아까 A제곱 일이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네, 여기. 근데 여기가 색칠돼서 들어가거든? 그래서 요렇게 올라가요. 근데 잘 봐봐요. 어차피 여기 얘는 보라색으로 구멍이 뚫려있어. 일이 없어. 얘는 일을 갖고 있지만 서로 안 겹쳐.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사이니까 얘도 구멍 뚫려있어. 없죠. 맞지? 이밖에 안 되는 거야. 아, 그래서 A가 일일 때, A가 일일 때 정수 한 개. 그러니까 여기 봐봐. 딱 봐도 여기 딱 A 값이 딱 명시돼 있을 때 한 개죠. 사실 이런 것도 약간 센스지. 눈치껏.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길.
자, 봅시다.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아까 우리 이에이 빼기 일일 때 했었죠? 우리 여기 있을 때 한번 해볼까? 여기. 더 이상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뭐지? <laughs> 언제까지 가야 돼, 이거? 자, 그러면, 자, 여기, 아, 사 하나 더 그릴까? 자, 여기 이렇게 와서 한 칸, 두 칸, 요렇게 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에이 빼기 일이, 얘가 이에이 빼기 일인데, 이 범위를 또 잡아봅시다. 이에이 빼기 일이 일과 이 사이. <clears throat> 근데 일 더하니까 이렇게 되고요. 이로 나누니까 일부터 이분의 삼이네요. 됐나요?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면, 어, 미안해요. 잠깐만요. 어. 자, 이제 그 다음에, 어, 근데, 어, 음, 아닙니다. 자, A제곱을 이제 구하면, A제곱, 어, 미안해. 쌤이 오늘 아침 열 시부터 수업했더니, 어, 정신이 없네요. <laughs> 자, 일부터 사분의 구예요. 음, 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찍어볼게요. 일단 이에이 빼기 일 찍었고, 그 다음에 A제곱이, 자, A제곱이 영, 아, 일단 영부터 찍을까? 영, 왼쪽. 자, A제곱 일부터 사분의 구래요. 일부터 사분의 구인데, 자, 일부터 사분의 구인데, 아까도 쌤이 말했지만, 일단 A제곱이 얘보다 항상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근데 사분의 구라서 얘는 사, 이, 팔, 이 점 몇 몇이죠? 그럼 이쪽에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보다는 작아야 되거든요? 근데 애초에, 어, 여기 봐봐요. 애초에 A제곱은 이를 넘어갈 수가 없어. 무슨 말이야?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 범위가 마지노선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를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얘 사분의 구로 제곱해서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얘가 아니라 이렇게 잡아야지. 이보다 작아야 돼. 왜냐면 A제곱 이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알겠니? 그래서 A제곱은, A제곱은 이보다 작으셔야 돼. 자, 즉, 자, 얘보다 작게 이쯤 와야 돼. A제곱은. 이도 안 돼. 이보다 작아야 돼. 무조건. 알겠니? 음. 그러면, 그럼 여기도 범위가 좀 잘못됐네. 여기 A도 여기, 여기 루트 이라고 나와 있었죠? 그러니까 얘도 사실 이분의 삼이라 쓰면 안 되고 이분의 삼이 좀 더 큰가 보다, 루트 이보다. 왜냐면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예요. 일 점 사일사. 얘가 일 점 사일사 몇 몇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 일 점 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크지, 얘보다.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더 안쪽에 들어가니까 얘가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쓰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다. 일부터 루트 이까지. 알겠니? 음. 하여튼 그래서 이제 A제곱을 이제 찍었어. 이제 이렇게 딱 찍었어, 이제 딱. 그래서 A의 범위가 일부터 루트 이일 때, 자, 여기, 여기 이제 범위 잡고 하는 거야, 지금. 자, 이제 겹치는 부분이 여기인데, 어, 정수가 봐봐. 딱 이랑 겹치고 삼이랑 겹치네. 또 두 개네. 그래서 오 번의 범위가 A가 일부터 루트 이까지네. 정수 두 개.
됐나요? 음, 그래서 답이 a가 일일 때랑 이분의 일일 때인데, 어, 문제에서 뭐 구하래요? 아, 두 개를 더하래요? 그래서 이분의 삼입니다. 괜찮니? 음, 이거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음. 하여튼, 어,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데 이거는 너무 루즈했겠다. 어, 하여튼, 음, 이거 뭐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요. 아마 범위 잡는 게 좀 어려울 건데, 그 사실 부등식은 딱 이거보다 좀 더 쉬운 문제도 많은데 항상 이 한 칸 단위로 움직이는 거. 여기 와도 되니? 뭐 여기 한 칸, 여기 와도 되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나 갑니다. 안녕.